명동할 때 명사부터 보겠습니다. 각각의 성격이 뭔지 알아야 되잖아요. 명사 엄청 많이 들어봤죠? 사람이나 동물이나 사물, 장소들의 이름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이름을 나타내는 말, 명사. 그래서 톰이라던가 man, 뭐 사람이라던가 dog, 개라던가 bag, 가방, school, 학교, Korea, 한국, 그리고 love, 사랑, 요런 거. 요런 게 이제 명사입니다. 무언가의 이름입니다. 문장에서요. 자, 여기서 바로, 바로 막힐 수 있어요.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인대요. 주어는 얘입니다. 제일 앞에 있는 제, 은는이가 붙이는 거 저거. 서울은요, is a big city, 큰 도시래요. 요때 이제 서울이 명사입니다. 이 도시 이름 아닙니까? 이 명사가 지금 주어 자리에 있다, 주어로 쓰였다, 이렇게 멋있게 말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지금 이거 하다 보면은 아니 해석이 되는데 서울은 큰 도시다. 해석이 잘 되는데 이거 <laughs> 왜 이렇게 문법 분석을 하느냐? 처음이니까 그런 겁니다. 처음이라서 그런 거고요. 나중이 되면은 되게 어렵고 복잡하고 막 이런 것들을 문법을 이용해서 해석을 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I saw a movie. Saw 하면은 see, 보다의 과거형입니다. 알고 계셨나요? 알고 계셨다면 영어 좀 하는 겁니다. 난 saw, 봤어요. A movie, 영화를 한 편을 봤습니다. 영화 한 편을 봤습니다. 이 movie가 지금 명사란 말입니다. 영화. 명사 맞잖아요. 그럼 얘가 지금 뭐 하고 있느냐? 영화를 봤죠. 뭐뭐을, 뭐뭐를 붙여서 동사 다음에 쓰는 요거를 우리가 목적어라고 하고요. 그럼 얘 뭐냐? He's a doctor. 그는 의사예요. 요거 명사거든요. 지금 이 자리가 무슨 자리인가 했더니 이게 아마도 보어 자리겠죠. 눈치 빠른 우리 친구들. 요게 이제 보어 자리인데요. 요거는 나중에 또 하겠지만 보충하는 말이란 뜻이라서요. 봐봐요. He is 이랬어요. 그럼 그는 뭐야? 그는 뭐뭐래요? 뭔데요? 모르잖아요. 보충을 해줘야죠. 그라는 사람이 누군지를 보충을 해줘야 되니까 보어를 쓰죠. 그럼 he's a doctor. 아, 그는 의사구나. 이렇게 되거든요. 요 명사가 지금 보어 자리에 쓰였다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거. 자, 지금 벌써 머리 복잡할 거 없어요. 모르잖아요. 그냥 넘어가요. 아, 잘 모르겠다. 뭐 시작하자마자 막 보어 나오고 막 진짜 막 하니까는 막 엄마 보고 싶고 막 그만하고 싶고 막 이러잖아요. 게임하고 싶고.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진짜 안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 아마 초등학생이거나 중학교 1학년이거나 그 밑일 텐데 안 돼요. 지금 제대로 안 하잖아요. 정말 많은 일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하셔야 됩니다. 자, 넘어갑니다. 명사 이런 거 눈에만 넣어두셔도 괜찮아요. 이런 게 명사구나.
자, 그다음에 이제 관사라는 거는요. 요거는요, 이제 참고하라는 겁니다. CF라는 기호는요, 참고하세요. 근데 이제 멋있게 CF 딱 적어놨죠. 관사입니다. 관사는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a나, an이나 the 있잖아요. 요런 애들을 관사라고 하는데요. 이 관자가 한자거든요. 갓이란 뜻이에요. 갓. 우리 머리에 쓰는 갓 있잖아요. 갓관자입니다. 그럼 갓은요, 머리가 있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갓을 얹는 거 아니겠습니까? 요거랑 똑같이 관사는 뭐 하는 애냐면은 명사 위에다가요, 이렇게 관사를 얹어주는 겁니다. 마치 갓을 쓴 것처럼요. 그러니까 여기 명사가 있는데 갓 쓴 것처럼 a나 an, the를 붙인단 말입니다. 요거 관사는요, 대한민국 영문법에서 다루지를 않아요. 아, 기본 원리는 아주 간단합니다. a나 an은요, 좀 막연한 하나를 나타냅니다. 뭐 또 특정한 거 아니고 이게 막연한 거 한 개. the는요, 특정한 거, 그거, 그 소년 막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느낌 자체는 a book 하면은 뭐 책 한 권, 아무거나. An apple, 왜 an으로 바뀌었느냐? 여기 발음이 모음 발음이기 때문에 apple은 이상하거든요. An apple, 발음 편하게 하라고 모음이 붙으면 an으로 바뀌고요. 요것도 그냥 사과 하나예요. 뭐 어떤 아무개 사과 하나. 여기는요, the boy입니다. 그 소년이 되면서 좀 특별한 소년, 너와 내가 알고 있는 소년, 요런 느낌이 되는데 얘네들은요, 대한민국 영문법에서 다루지 않아요. 고3까지도 걱정할 게 없고요. 학교 시험에서도요, 얘네들을 관사를 잘못 썼다 그래가지고 감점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 너무 어려워요. 기본은 너무 간단한데요. 관사가 이제 영어로 article인데요. 뭐 article book 이런 식으로 외국에 관사 관련된 책이 전공 서적이 있을 정도로 얘는 쓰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요, 정말 억울한 게 <laughs> 미국 사람, 영국 사람, 호주 사람, 영어를 모국어로 쓰는 사람들은요, 이거를 태어나면서도 본능적으로 알아요. 언제 a, an, the를 쓰는지 완벽하게 압니다. 느낌적으로, 본능적으로. 원래 그런 거니까. 근데 우리는 이걸 배워야 되는데요. 이거요, 우리가 이거 대한민국 영문법에서 너무 어려워서 다루지 않기 때문에 아, 관사라는 게 있구나. a나 an이나 the를 이렇게 명사 앞에 붙여주는 경우가 있구나 라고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되고, 아, 나는 좀 제대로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앞으로 얘네가 나올 때마다요, 그걸 잘 봐둬요. 그럼 이제 그게 내게 되면서 나중에 여러분도 그걸 어느 정도 구사할 수 있게 되거든요. 관사는 이런 거고요. 팔품사에는 넣지 않아요. 어떤 책에는 얘를 품사에 넣기도 하고요. 어떤 책은 안 넣기도 하는데 보통은 안 넣고 팔품사입니다.